안녕하십니까. 정의당 원내대변인 김제남입니다. 외국인 투자촉진법, 이른바 외촉법이 2013년 마지막 국회의 새로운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나성린 의원이 외촉법 통과를 소득세 최고세율 과표 기준을 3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낮추는 여야 합의에 연계하는가 하면, 윤상현 의원은 외촉법이 없으면 국정원 관련 법안도 없다며 아무런 관련이 없는 국정원 개혁안을 걸고 넘어지고 있습니다. 그간 수차례 지적해온 것처럼 외촉법은 정부 여당이 주장하는 일자리 창출과 같은 경제적 긍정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오로지 재벌 대기업들에게 특혜를 주기 위한 법입니다. 외촉법이 통과될 경우 서민의 민생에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국내 기업에 대한 역차별과 평등권 침해 논란만 가중시킬 것이 자명합니다. 더군다나 특정 기업이 근거 법령도 없이 저질러 놓은 불법 행위에 대해 국회가 나서서 면죄부를 주는 것은 입법부로서 소명을 포기한 것에 다름 아닙니다. 새누리당은 과표 기준을 낮추는 소득세법이나 국정원 개혁안에 대한 반발을 외촉법 처리로 압박하지 말길 바랍니다. 아울러 전병헌 원내대표 등 민주당 일각에서 어쩔 수 없지 않느냐라는 무기력한 태도로 외촉법 저지를 포기하려는 기류가 있는 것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민주당이 새누리당의 말도 안 되는 압박에 굴하여 민생 우선 원칙에 어긋나는 법안 처리에 동의해준다면 그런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정의당은 외촉법이 결코 상임위 문턱을 넘어서서 본회의로 넘어오지 못하도록 마지막까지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